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편의점 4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4군데를 제가 돌아가면서 관리하고 보통은 알바생들이 상주하는 시스템입니다. 2호점 평일 야간 알바가 원래 근처 대학교 학생이었는데 이 친구가 어느 날 군입대 문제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로 알바 고직 공고를 냈고 이게 사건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2호점이 직영점이라 평일 야간은 11,000원인가 줬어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보통은 직영점 평일 야간은 그만둘 때 전임자가 지인에게 넘기는 편인데 이번엔 그러지 못했습니다. 시급이 높으니 생각보다 연락이 많이 왔고 면접을 10명 정도 봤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중에 23살짜리 키 작은 여자애가 굉장히 의욕이 있어 보였습니다. 지방에서 올라와서 현재는 휴학 중이라는데 부모님 손 벌리는 것도 정도가 있다고 생각해서 지원했다고 했고 그 마인드가 기특해서 기꺼이 그 친구를 뽑았습니다. 처음 한 달 정도는 일을 무난하게 잘했습니다. 편의점을 4개나 굴리니까 알바생 숫자도 꽤 되어서 나름 사장일 합시고 분기별로 알바생들 모아다가 조촐하게 회식을 합니다. 회식일에 봤자 근처에 싸구려 고깃집에서 삼겹살에 소주하는 정도지만요. 보통 1차에서 기분 좋게 끝내고 파합니다. 회식이라도 시간이 늦어지면 아내가 항상 화를 내곤 했으니까요. 저 아내 말 잘 듣습니다. 3분기 회식이 되었고 새로 뽑은 여자애도 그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저도 나이가 젊고 알바 애들도 다들 20대이다 보니 분위기도 화목하고 서로 죽이 잘 맞았습니다. 1차가 거의 끝나갈 때쯤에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새로운 여자애가 술이 좀 취했었나 봐요. 갑자기 저를 붙잡고 사장님 2차 가면 안 돼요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집으로 귀가하고 싶었는데 그날 분위기도 괜찮고 해서 5명이 2차를 가게 되었습니다. 2차는 삼겹살 이후 맥주였습니다. 여자애 둘에 저 포함 남자 셋이었는데 2시간 정도 지나니 저와 신입 여자 알바생 1호점 남자 알바생 이렇게 셋이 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신입 여자 알바생이 정작 본인이 2차 가자 하고서는 별 얘기도 안 하고 멍 때리고 있길래 이제 슬슬 집에 가자 하면서 일어나려고 했습니다. 아직도 진짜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그때 그 신입 무릎에 눈물이 두둑하고 떨어지더니 갑자기 오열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호프집에 있는 사람들이 다 저를 쳐다보고 전 너무 당황해서 숙자야 너 갑자기 왜 그래? 하고 물었고 상황 수습을 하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같이 있던 알바 놈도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조금 진정됐는지 그 신입 여자 알바생이 말을 합니다.
사장님 둘이서만 얘기하고 싶어요. 라고요. 뭔 일인가 싶었지만 순전히 사장으로서 이 상황을 피할 수 없었기에 알았다고 했고 남자 알바생에게 괜찮다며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얘기해보라며 그 여자애와 맥주 한 잔을 더하게 되었습니다. 얘기를 하자고 해놓고 여자애가 별말이 없길래 무슨 일인데 그러냐 말을 좀 해봐라 하고 자꾸 부추겼습니다. 제가 성격이 다른 사람들 좀 받아주고 그래서 대학 때부터 이런 식의 여자애들의 고민 상담 같은 게 많았어요. 지금의 아내도 원래 학교 후배인데 이런 식으로 고민 상담하다가 눈 맞아서 연애하다가 결혼까지 했거든요. 제가 잘 구슬리니 썰을 풀기 시작했는데 썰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동양에서 올라온 학교 선배랑 사귀고 있는데 반동거 상태이며 임신을 해서 어쩔 줄 모르겠다. 사는 게 너무 힘들다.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잘 달래고 따뜻하게 위로해주고 무사히 집에 돌려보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사장님 너무 고맙고 착한 사람이라고 감사하다고 연신굽신굽신 했었지요. 그렇게 무사히 회식이 끝났고 그 후 며칠 더 일을 나오다가 그 아이에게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 당장 급하게 병원을 가야 되는데 며칠만 일을 쉬면 안 되겠냐고 합니다. 저는 애가 불쌍하기도 하고 사람 된 도리라 생각하여 그러라고 했고 몸조리 잘하라고 하고 끊으려 했. 그러자 자기가 지금 현금이 부족해서 그러는데 20만 원 정도만 빌려줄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뭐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애가 성실하고 착한 것 같긴 했지만 한 달 일하고 20만 원 빌리는 건 좀 경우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애가 어차피 어느 학교 무슨 과인지도 알고 있고 민증사본도 저한테 있는데 20만 원 갖고 사라지진 않겠지라고 생각했네요. 20만 원에 미역국 먹으라고 5만 원 더해서 25만 원 송금해줬습니다. 나 좀 괜찮은 사장인 것 같다고 혼자 뿌듯해했고 3일간 그 여자의 땜빵을 제가 메꿨습니다. 그리고 3일 후부터 이 여자애가 다시 출근했습니다. 다녀와서 연신 감사하다는 말을 연발했고요. 그래서 당시만 해도 저는 솔직히 뿌듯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의 두 번째 월급날을 며칠 앞두고 갑자기 문자가 왔습니다. 소송이 접수되었습니다. 전화해서 확인해보니 이 여자애가 문자 그대로 절 고소한 것입니다. 고소 내용은 양육비 및 정신적인 위자료 청구였고 저는 뭔가 착오가 생겼거니 했는데 확인해보니 진짜였습니다. 그때 정말 뒤통수가 띵했습니다. 그 여자애한테 전화하니까 전화는 안 받고 출근도 당연히 안 했습니다. 그야말로 잠수입니다.
정말 당황했지만 바로 대한법률구조공단 찾아가고 지인을 통해 변호사를 선임하고 다른 대응으로 아주 찍소리 못하게 하려 했는데 몇 가지 문제가 있었네요. 일단 제가 돈을 송금한 점과 통화가 녹음이 안 되어 있어서 무슨 명목으로 전송했는지 증명이 불가능했습니다. 이때 착하게 살면 정말 손해인 것 같다고 많이 후회했습니다. 이 여자 알바생이 아주 제대로 노린 거였습니다. 그리고 회식날 호프집에서 다른 알바생을 집에 보낸 것도 문제랍니다. 얘가 연락이 안 되니까 혹시나 해서 알바놈에게 연락을 해보니 알바놈한테 이미 걔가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멍청한 알바놈은 되려 저와 걔의 사이를 의심하고 있었고요. 귀찮은 일에 말려들고 싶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이놈이 제가 사장이니까 앞에서는 협조적으로 굴 것처럼 했었는데 결정적일 때 전혀 도움이 안 됐습니다. 아무튼 확인해보니 그 여자 알바생이 알바놈한테 전화해서 증언 비슷한 걸 요청해놓은 상태입니다. 저는 정말 결백했기에 법정 가서 확실히 정리해버리자는 마음이었는데 변호사의 말은 조금 달랐습니다. 입증이 안 되면 털리기 딱 좋다는 것이었죠. 더구나 이 당시가 고대의대 사건이 처음 수면에 떠오를 때라 추행이나 미투 이런 문제에 대한 여론이 극도로 안 좋을 때였습니다. 여론이 판결을 좌지우지하는 건 아니지만 잘못해서 엮이면 인생 바로 끝나게 되는 딱 좋은 코스로 갈 수 있겠구나 싶었습니다. 일단 임신 중 친자 확인을 알아보니 국내에서는 불법이었습니다. 해외까지 나가서 해온다고 해도 그 여자가 동의를 안 할 가능성도 높고 불법인 이상 법정에서 효력이 없을 가능성도 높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출산까지 기다리기 위해 맞고소 준비도 하고 변호사의 도움도 받아 최대한 시간을 끌었습니다. 그 와중에 그 여자네 집도 찾아보고 했는데 문은 절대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연락해도 법정에서 보자 이런 소리만 하고 이런 사실들을 적시해봤자 재판에서 큰 도움은 안 된다고 했지만 일단은 보낸 문자 받은 문자 다 보관해놨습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을 끌다 보니 가을쯤에 아내의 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제 선에서 끝내려고 했는데 자꾸 제가 멘탈도 나가고 일이 바쁘고 하다 보니 아내가 의심하다가 입출금 내역을 조회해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변호사 선임비를 발견하고 아주 집구석이 뒤집어졌습니다. 아내를 설득하는데 거의 한 달이 걸렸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아내에게 저의 무고함을 설득하는데 한 달 걸린 것 같고 이 일을 같이 헤쳐나가도록 설득하는데 또 한 달이 걸렸네요. 간통죄로 고소한다 이혼하자는 이야기까지 나와서 아주 한 달은 개고생했고 아내가 친정집 가서 잠수를 타기도 했습니다. 저는 친정집 앞에 가서 하루 종일 기다려서 설득했고 간신히 아내의 마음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 아찔하네요. 아내가 저의 편이 되기로 한 다음부터 일이 조금 수월해졌습니다. 아내가 자진해서 그 여자를 설득하러 갔습니다. 아내가 누군지 모르는 그녀는 결국 아내를 만났습니다. 물론 사건의 전말 같은 건 말하진 않았지만 아내 말로는 그 여자랑 그 여자 남친이 공모한 일 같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저를 그렇게 괴롭히던 아내가 이제는 제 편이 되어서 적극적으로 나서는 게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그녀에게 친자 확인 검사까지 하자고 했답니다. 그때부터 그 여자가 좀 겁먹기 시작했는데 결국 협상은 결렬되었고 그녀는 그 이후로 와이프를 만나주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아내대로 뿔이 나서 저를 병원으로 데려가 친자 확인 검사를 준비시켰습니다. 그 여자가 출산을 하면 친자 확인 검사를 하고 바로 승수 후 맞고 수하자고 부부끼리 대동단결했습니다. 그러던 와중 아내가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임신을 하고 나서 아내의 멘탈은 더욱 강해졌고 오히려 저의 생활은 안정적이 되어갔습니다. 역경이 있으며 부부는 강해지는 것 같네요. 갑자기 11월쯤 그녀에게 청천벽력 같은 연락이 왔습니다. 그 여자가 2주 전에 유산을 했고 지금은 퇴원했다는 겁니다. 이미 태아가 없어져 버린 상태라 친자 확인은 물 건너간 상태고 법정 공방은 점점 미궁으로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우리 측 변호사도 그때 친자 확인을 피한 것이기 때문에 저에게 상대적으로 유리해졌지만 물증이 날아가 버린 상태이기에 아마 일방적인 승리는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합의를 추천했을 정도였고요. 실제로 그때 합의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저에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사태의 국면이 이렇게 흘러가니 아내의 기세도 갑자기 누그러졌습니다. 임신까지 겹쳐 감정 기복 때문에 종종 다투는 일도 생기곤 했고요. 그러던 중 저를 구원할 한 줄기 빛이 내려왔습니다. 친자 확인 검사를 위해 준비한 검사의 결과가 나왔네요. 그리고 저는 무정자증임이 밝혀졌습니다. 기쁨과 동시에 좌절이 동시에 몰려왔죠. 그 길로 저는 제 서류를 그 알바생에게 보내니 곧바로 꼬리를 내리면서 고소를 취하하였고 저는 제 아내에게 가서 서류를 내밀면서 물었습니다. 내가 무정자증이 나오는데 넌 도대체 누구 씨로 임신을 한 거냐고 말이죠. 그러자 아내는 펑펑 울면서 잘못했다고 빌더군요. 얘기를 들어보니 제가 바람이 난 줄 알고 친정집에 가서 잠수를 탔을 때 딴 남자와 사고를 쳤다고 자백하더라고요. 참 이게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난감하긴 했지만 차라리 잘 됐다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는 너의 귀책 사유로 이혼한다고 통보를 했고 지금은 이혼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네요. 이상한 알바생 때문에 일이 꼬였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조상이 도운 기분도 듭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가 이렇게 이혼을 강행해서 끝을 내는 게 맞겠죠?
현명한 댓글 달아주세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